안녕하세요. 쓰는 TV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라 쓰는 퇴계시 7원 책에서 시 한 수를 정해서 쓸 건데요. 오늘 시는 64쪽에서 65쪽에 나오는 시입니다. 금문원 동계성 성제라는 시인데요. 이장환 작가님은 이 제목을 성제 금문원에게라고 간단하게 번역해 주셨어요. 근데 이 동계성은 뭘까 혼자서 고민을 해봤는데, 성제 금문원이, 이 성제가 호고 금문원이 자호입니다. 그리고 동계성은 동쪽 시내에 뭐 똘똘한 아이 뭐 이런 뜻으로 저는 넣었을지도 모르겠다고 한번 상상해봤네요. 그럼 시를 읽겠습니다. 정일심 전경 시요 진성성 진성성지 자소소 단가 일용 공부제 막학 망망거 알묘. 마음을 하나로 가지런히 하는 것은 오직 그 공경하는 것이 요체입니다. 깨닫고 깨닫는 것을 지, 내가 서 있는 곳 이런 뜻일까요? 땅에 대해서 깨닫고 깨닫는 것을 다 하면 밝아짐, 저절로 저절로 환하고 환해집니다. 다만 매일 하는 일용, 매일 하는 공부가 있을 뿐이지 막학 망망거 이렇게 막 빨리 황당하게 쫓아가서 싹을 뽑아 올리지 뽑아 올리는 공부는 하지 마시오. 그러니까 차근차근 공부해 가라는 거죠. 갑작스럽게 하지 말고. 저도 오늘 차근차근 또 씁니다. 정할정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한일, 하나, 마음심, 하나, 둘, 셋, 넷. 전할전, 오로지 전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공경할 경, 이시, 기묘할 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할진, 하나, 둘, 넷. 다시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깨달을 성, 영특할 성. 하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땅지, 셋, 넷, 여섯. 스스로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밝을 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만단. <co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날일, 하나, 셋, 넷. 쓸용, 둘, 셋, 넷, 다섯. 장인공, 셋, 지아비부, 넷, 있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말막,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배울학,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자, 이건 무슨 망이죠? 까끄라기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까끄라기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람이 쓴 글씨라는 게 진짜 여기 망자 꼭다리랑 여기 망자 꼭다리랑 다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갈거. 둘, 셋, 넷, 다섯. 뽑아 올릴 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쌍묘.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알묘, 거알묘, 망망거 알묘. 이 알묘라는 단어가 맹자에서는 조장이라고 나왔었던 것 같은데, 막 빠르게 자라게 하려고 벼 싹을 이렇게 뽑아 올려놓으면 벼가 다 빠르게 자라는 게 아니라 다 죽는 거라고. 근데 이렇게 뽑아 올리는 거하고 어떤 노력을 막 기울이는 것 사이에 경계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 게 조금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노력은 하되 매일매일 하는 일상적인 가일용 공부제. 일상적인 노력은 매일매일 하되 조급하게 굴지는 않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